어, 민물에 부시리를 거셨어.
어, 어, 팔 아파, 씨. 어, 근데 존나 팔 아파. 아, 이게 쏘가리였으면, 씨발, 진짜 대박인데.
어.
아우, 씨발.
그 손맛 보잖아, 형. <laughs>
팔 아파. 아, 정말, 씨. 치고 치고 나가버린 거야. 아, 제대로 먹었, 먹었나? 아니면 꼬랑지 걸렸나, 씨. 뭐라. 모르겠다.
어, 야마가의 이그지스트네. 최고의 조합 나왔네.
아, 아, 쇼꼬리 없네. 쇼꼬리 안 터진다, 씨.
어. 쇼크도 안 터져. 웬만하면 쓸리지 않은 이상.
어디까지 왔냐, 씨. 아우, 아이씨, 온다, 온다. 아, 이게 쏘가리로 바뀌어라. 나, 나, 쏘가리, 쏘가리로 바뀌어라.
주문 걸어, 형, 주문. 쏘가리로 바꾸라고. 이거 쏘가리 되면 한 칠자 된다, 이거. <laughs>
쏘가리로 바뀌어라, 씨. 제발 쏘가리로 바뀌어라. 아, 나, 씨. 제발 쏘가리로 바뀌어라.
형, 그래도 손맛 보고 있으면 좋은 거요.
어. 야, 저 사람들은 왜 안 가고 지랄이야.
어. 지금 한데 뭐 쏘가리 치러 지금 내려왔어, 쟤네. 어, 민물에 부시리 걸었어, 길수 형.
어. 아유, 야, 야, 안쪽으로 온대, 안쪽으로. 이게, 아, 이게 쇼꼬리도 쓸리겠다, 잘하면.
안 쓸려, 안 쓸려, 형. 어우, 부르부르, 부르부르 떨어대.
쏘가리로 바뀌어라, 제발. 씨. 쏘가리로 바뀌어라. 일로 왔네. 그 가생 들어왔네.
어, 그래?
아, 이거, 씨. 조용히. 점프 한번 뛰어라, 씨.
점프 뛰면 안 되지, 쏘가리가 아니지, 점프 뛰면.
인가? 어, 야, 야, 씨. 이거야, 이거. 아이씨. 김졌어. 김졌어, 김졌어. 아씨. 저쪽 올랐다, 올랐다. 올랐다, 다시 들어간다. 오, 씨. 장난 아닌데?